가창 채석장에 가족과 함께 와봤습니다. 아, 매스컴에 벌써부터 하면 홍보가 됐던 곳입니다. 채취해서 어, 채석을 만들어서 나는 이제 지금은 사용을 안 한답니다. 아, 저기가 보이죠? 절경 속에 있는 산속 계곡 속에 있는 암벽꽃이 보이죠? 아, 대단합니다. 아, 물이 깊죠? 아, 대단히 깊습니다. 채석하는 장비들이 많이 있네요. 예.
와봐라.
아, 절경입니다. 가관입니다. 좋습니다.
어?
채석을 하고 계획적으로 석재, 식재를 한 부분도 있습니다. 가창 채석장에 가족과 함께 와봤습니다. 아, 매스컴에 벌써부터 하면 홍보가 됐던 곳입니다. 채취해서 어, 채석을 만들어서 나는 이제 지금은 사용을 안 한답니다. 아, 저기가 보이죠? 절경 속에 있는 산속 계곡 속에 있는 암벽꽃이 보이죠? 아, 대단합니다. 아, 물이 깊죠? 아, 대단히 깊습니다. 채석하는 장비들이 많이 있네요. 예.
와봐라.
아, 절경입니다. 가관입니다. 좋습니다.
어?
가창 채석장에 가족과 함께 와봤습니다. 아, 매스컴에 벌써부터 하면 홍보가 됐던 곳입니다. 채취해서 어, 채석을 만들어서 나는 이제 지금은 사용을 안 한답니다. 아, 저기가 보이죠? 절경 속에 있는 산속 계곡 속에 있는 암벽꽃이 보이죠? 아, 대단합니다. 아, 물이 깊죠? 아, 대단히 깊습니다. 채석하는 장비들이 많이 있네요. 예. 아,